상담에 가면은 자기가 뭐 정말 애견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인 걸 좀 어필하는 듯이 그 강아지 있는 티를 입어서 저도 이런 애견인입니다 막 이러면서 좀 어필을 많이 하고, 뭐 유기견 봉사활동도 자기는 많이 간다 뭐 이러고, 일전에 있었던 학대 사건을 자기가 입으로 들먹이면서 우리 유치원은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다, 믿고 보내라.
음.
평소 개들에 대한 남다른 사랑을 강조했다는 전 원장. 그런데 지난 사월 유치원을 다니면서 반려견에게 생긴 상처가 심상치 않았다는데요. 턱 아래에 난 혹이 부어오르더니 피가 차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이구.
아,
턱의 좀 특성상 저기 하간 부분에서 침샘 같은 게 좀 찢어져서 침액이 고일 수가 있다. 그래서 유치원 갈 때도 이런 증상이 있으니까 좀 격하게 놀거나 하면 조심해주세요 했는데, 이제 다니고 나서부터 점점 더 심하게 부어왔었고, 그래서
아,
음.
최종적으로는 수술까지 이르게 된 케이스예요.
반려견의 증상을 알리고 활동할 때 조심해달라 주의도 부탁했다는데요. 하지만 증상은 점점 더 심해졌고 결국 수술까지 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음, 아이고 참.
그런데 그 당시에는 학대를 의심하지 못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런 사진을 너무 많이 찍어서 지나칠 정도로 자주 보내주셨었거든요. 그런 사진이랑 영상 보내준 게 너무 감사했거든요. 왜냐면 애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노는 걸 볼 수 있고 워낙 활동량이 많은 강아지다 보니까.
음, 그렇죠.
애견 유치원에서 잘 지내는 반려견의 사진을 자주 보내주면서 견주들을 안심시켰다는 전 원장.
음.
그런데 이 사진 속에도 숨겨진 진실이 있었습니다.
뭘까요?
그러게요.
사진 돌려보면 정말 아이들이 하나같이 표정이 경직되어 있고 가만히 있으라고 때리고 목으로 이렇게 감, 이렇게 목 조르고 이런 모습, 이런 걸로 사진 찍은 거를 저는 보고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미안, 미안하죠, 강아지한테.
음.
견주에게 보내는 사진을 촬영하는 동안에도 다른 개를 향해 발길질을 하는가 하면 얌전히 앉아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 강압적인 모습도 보입니다.
아이고. 그러네요. 아유, 저런 식으로 찍어왔다니 너무하네요.
아유.
너무합니다.
심지어 그가 청소용 에탄올을 뿌린 후 반려견이 괴로워서 발버둥 치는 모습도 촬영했다는데요. 견주들에게 마치 기분이 좋은 모습인 것처럼 보낸 겁니다.
야, 설마 이걸 보낸 겁니까?